다 함께 신앙 고백하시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찬송가 314장입니다. 314장 들으시겠습니다. 내 구주 예수를 더욱 사랑 엎드려 비는 말 들으소서. 내 진정 소원이 내 구주 예수를 더욱 사랑, 더욱 사랑. 이전에 세상 나 기뻤어도 지금 내 기쁨은 오직 예수. 다만 내 비는 말 내 구주 예수를 더욱 사랑, 더욱 사랑.
이 세상 떠날 때 찬양하고 숨질 때 하는 말 이것일세. 다만 내 비는 말 내 구주 예수를 더욱 사랑, 더욱 사랑. 아멘.
하나님 말씀 마태복음 11장 1절에서 6절까지 말씀 보시겠습니다. 마태복음 11장 1절에서 6절까지 말씀입니다. 교독하겠습니다. 제가 먼저 읽겠습니다. 예수께서 12 제자에게 명하기를 마치시고 이에 그들의 여러 동네에서 가르치시며 전도하시려고 거기를 떠나가시니라.
요한이 옥에서 그리스도께서 하신 일을 듣고 제자들을 보내어
예수께 여짜오되 오실 그이가 당신이오니이까 우리가 다른 이를 기다리오리이까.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너희가 가서 듣고 보는 것을 요한에게 알리되
맹인이 보며 못 걷는 사람이 걸으며 나병 환자가 깨끗함을 받으며 못 듣는 자가 들으며 죽은 자가 살아나며 가난한 자에게 복음이 전파된다 하라.
누구든지 나로 말미암아 실족하지 아니하는 자는 복이 있도다 하시니라.
아멘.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주일날 은혜를 주시고 또 우리의 일상을 시작합니다. 하나님, 한 주간의 은혜가 충분하도록 주님 날마다 말씀하여 주옵소서. 또한 이 마지막 때에 하루를 살아남는 또 믿음을 더하시고 돌파의 기름을 부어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예수님께서 이제 10장까지 12 제자들을 이제 파송을 하시면서 그들에게 필요한 것들을 말씀을 하십니다. 그리고 이제 다른 동네로 또 복음을 전하기 위해서 예수님께서 이제 이동을 하시게 되는데요. 이러한 표현은 한 사건이나 메시지가 종결될 때 이제 사용하고 있는 또 표현들이기도 합니다. 그리고 이제 마태복음을 저희가 이제 같이 공부하고 있는데, 이 마태복음은 시간 순서가 아니고 주제별로 이제 진행이 되고 있기 때문에 11장과 12장은요, 3차 갈릴리 전도가 아니라 2차 갈릴리 사역 중에 일어난 일들을 또 다시 이야기하는 내용들이 이제 펼쳐지게 됩니다.
그러면서 이제 11장부터는 예수님에 대한 유대인들의 그 반발, 그 반대와 비난들을 중심으로 점점 점점 그 비난이 커지다가 예수님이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시는 데까지 그게 이제 커져가는 스토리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그러면서도 오히려 그 예수님에 대한 비난과 또 프레임이죠. 여러 가지 또 오해들, 이런 것들 속에서 정말 예수님께서 메시아이심이 드러나는 그것을 반증하는 또 내용이 마태복음 11장 이후의 내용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우리가 이 과정을 보면서 생각해 볼 것은 그리스도인들의 그 가치가 언제 드러나는가? 내 안에 있는 믿음, 내 안에 있는 그 복음의 빛, 내 안에 있는 하나님 나라가 언제 드러나는가 생각해 보면 비진리와 어둠 안에 있을 때 드러나요. 여러분, 우리가 언제 사실은 믿는 지체들과 함께 있을 때는 편하고 너무 감사하죠. 그런데 또 한 주간 동안 그렇게만 살 수는 없어요. 때로는 믿지 않는 가족들, 또 믿지 않는 직장 동료들과 함께 있으면서 내가 의도하지 않아도 어떤 변화를 느끼냐면 내 안에 있는 진리가, 물론 그게 이제 답답함으로 느껴지죠. 세상은 그렇지 않으니까. 근데 우리가 반대로 그걸 통해서 뭘 깨닫냐면, 아, 내 안에 복음이 있구나. 내 안에 하나님의 나라가 있구나. 그래서 하나님의 나라가 아닌 것과 있을 때 충돌이 일어나고요. 불편하고, 그죠? 어떻게 이 세상이 바뀌어야 될지가 그냥 의도하지 않아도 자연스럽게 삶 속에서 드러나는 것입니다. 어둠의 공격이 오면 그 안에 내 안에 빛이 있음이 드러나는 것이죠. 그럴 때 우리는 답답하거나 힘들어하기만 하는 것이 아니라 감사하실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아, 내가 그래도 살아있네. <laughs> 그죠? 내가 깨어있네. 예, 반대로 나는 세상을 살면서 전혀 불편하지 않다. 회개합시다. <laughs> 그죠? 불편해야 정상입니다. 예, 그래서 오늘 이부터 시작되는 11장의 여정은 결국 수많은 반대와 핍박 속에서 오히려 예수님이 더 빛나시는, 메시아로 더 드러나시는 그러한 본문입니다. 자, 오늘 본문의 발단은요, 감옥에 갇힌 세례 요한이 제자들을 보내서 예수님께 질문을 하는 내용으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오실 그이가 당신이십니까? 아니면 우리가 다른 이를 기다려야 됩니까? 예, 세례 요한이 그것을 제자를 통해서 이제 물어보게 되는데요. 사실 이미 세례 요한은 예수님께 세례를 베풀면서 아주 신비로운 경험을 하죠. 하늘에서 나는 소리를 거기 있는 자들이 다 들었습니다. 세례 요한도 누구보다 분명하게 그 하늘의 소리를 들었어요. 그리고 성령이 내려오시는 것을 또 알았어요. 그리고 세례 요한은 이전에 예수님을 만나면서 뭐라고 이야기했냐면 십자가를 지고 가는 예수님의 하나님의 어린 양이다, 이렇게 이야기했습니다. 그런 세례 요한이 오늘 다시 자신의 제자들을 보내서 예수님께 예수님이 진짜 메시아인지를 확인하고 있다는 거죠.
예, 그 이유가 무엇인가? 예, 마태는 의도적으로 이 2차 갈릴리 여행 중에 있었던 사건들을 10장 뒤에 배치하면서 유대인들이 가지고 있었던 세계관들을 또 흔들고 있는 겁니다. 처음에 세례 요한은요, 아, 이분이 예수님이시구나 생각했어요. 그런데 오늘 말씀에 보면 그리스도의 일들을 듣고 제자들을 보냈다, 이렇게 2절에 나옵니다. 분명히 예수님께서 메시아라고 생각을 했는데 시간이 지나면서 들려오는 예수님의 사역들을 들어보니까 뭔가 세례 요한이 가지고 있었던 메시아에 대한 그림이 있었는데 맞지 않는 거예요. 이게 뭔가 자기가 생각했던 메시아랑 예수님께서 실제로 오셔서 하시는 사역들을 비교해 보는데 상충되는 거예요. 여러분, 오늘 이 세례 요한에 대한 질문의 메시지로부터 시작하는 이유가 바로 이것입니다. 그 당시에 유대인들이 가지고 있었던 메시아에 대한 선입견, 그 왜곡된 메시아관을 세례 요한도 가지고 있었던 거죠. 그 당시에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지고 있었던 메시아관은 무엇이냐면, 예수님이 오시면 실제적으로 이스라엘을 로마로부터 해방시키고 다윗의 왕국을 회복시켜 주실 거야. 이게 틀린 건 아니지만 여러분, 이 다윗의 왕국은 언제 회복됩니까? 천년왕국 때 회복됩니다. 그죠? 지금 회복되는 게 아니에요. 근데 이스라엘 그 유대인들이 가지고 있었던 메시아관은 뭐냐면 당장 그 다윗의 왕국이 회복될 것이고, 그러기 위해서 일어나야 될 게 뭐냐면 로마가 망해야 됩니다. 아니면 로마로부터 이스라엘이, 유대인들이 완전히 자유케 돼야만 그 일이 일어나는 거예요. 그래서 세례 요한이 했던 사역이 뭐냐면 세례만 주는 게 아니라 심판에 대한 메시지를 계속 선포했거든요. 그게 바로 세례 요한이 가지고 있었던 신학이었던 것이죠. 그래서 세례 요한이 감옥에 갇힌 이유를 우리가 알고 있습니다. 예, 복음을 전해서 갇힌 게 아니라 왜 감옥에 갇혔냐면 그 당시에 왕이었던 그 분봉왕 헤롯이 자신의 동생의 아내를 빼앗은 일에 대해서 질타하고 책망했어요. 그랬기 때문에 그 헤롯 왕이 세례 요한을 감옥에 가둔 겁니다. 근데 그랬던 이유는 세례 요한이 불의를 못 참아서 그런 게 아니라 기본적으로 세례 요한이 가지고 있었던 그 킹덤의 신학이 뭐냐면 예수님이 오시면 다윗의 왕국이 회복될 거야. 그래서 심판의 메시지에 더 마음을 두고 있었기 때문에 물론 예수님이 오실 길을 예비했지만 오히려 더 이 마지막 심판에 대한 마음이 컸기 때문에 그래서 그 로마의 왕들을 향해서도 그렇게 주저함 없이 불의함을 선포하고 이야기하고 책망할 수 있었던 것입니다.
그런 와중에 예수님이 오셨잖아요. 그래서 세례 요한은 당연히 뭘 기대했냐면 감옥에 갇혀서도 나 이제 곧 석방될 거야. <laughs> 나 이제 곧 자유케 될 거야. 왜냐면은 메시아가 왔으니까. 이제 헤롯 왕은 심판받을 거야. 이런 마음을 가지고 하루, 이틀, 3일, 4일 기다린 겁니다. 그런데 시간이 지나면서 예수님이 세례 요한을 옥에서 꺼내주시기는커녕 어떻게 해요? 다른 일들을 하고 다니시는 거예요. 오히려 왕을 처단하러 가시는 게 아니라, 그죠? 오늘 본문에 나오는 것처럼 병든 자를 고치시고, 또 앉은뱅이를 일으키시고, 또 눈먼 자를 고치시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하루 이틀 참다가 답답한 사도 요한이 제자들을 불러가지고 야, 이게 뭔가 이상하다. <laughs> 그래서 예수님께 가서 이 질문을 좀 드려봐라 하고 제자들을 보낸 겁니다. 여러분, 오늘 본문은 굉장히 의도적으로 기록된 본문입니다. 세례 요한의 질문에 답을 하시는 것 같지만 유대인들이 가지고 있었던 왜곡된 메시아관을 깨트리시고 그 프레임을 깨트리시는 것이 오늘 이 본문을 통해서 예수님께서 하시고자 하시는 말씀이라는 거예요. 오실 그분이십니까? 우리가 생각하는 메시아가 당신이십니까? 라는 질문 앞에 유대인들을 초청하고 있는 것이죠. 여러분, 사실 이제 예수님의 이 질문에 대한 대답이 4절과 5절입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너희가 가서 듣고 보는 것을 요한에게 알리되 맹인이 보며 못 걷는 사람이 걸으며 나병 환자가 깨끗함을 받으며 못 듣는 자가 들으며 죽은 자가 살아나며 가난한 자에게 복음이 전파된다 하라.
아멘. 예수님의 대답은 그들의 궁금증에 대한 대답이 아니었습니다. 그러나 더 본질적인 대답이었죠. 여러분, 이 말씀은 이사야서 61장 1절 말씀의 예언이 성취되고 있다는 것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예수님의 대답은 무엇을 말씀하시는 거냐면, 그래, 다윗의 왕국이 회복될 건데 그 전에 먼저 구약에 예언된 걸 보면 먼저 되어져야 될 사역이 있어. 그것이 바로 십자가의 완성이고 살아나는 역사가, 구원의 역사가 먼저야. 그 이야기를 하시는 거예요. 최후의 심판이 있기 전에 구원이 먼저 있어야 된다는 것을 말씀하시는 거예요. 그것이 너희들에게 이 구약이라는 말씀을 준 바로 그 말씀 안에 기록되어 있는 하나님 나라의 순서고 정확한 프로세스야. 이것을 말씀하시는 거죠. 여러분, 우리가 분별할 필요가 있습니다. 유대인들이 가지고 있었던 이 왜곡된 메시아관은 어디로부터 온 것인가 라는 겁니다. 그것은 당장 이루어지지 않고 있는 하나님의 나라, 그러면서도 로마의 압제로 인한 민족적인 분노, 그 상처, 그것이 메시아관을 왜곡시킨 겁니다.
물론 그들이 주장하는 그 하나님의 나라가 임한다는 그 내용 자체, 그 마지막에 다윗의 왕국이 회복된다는 것은 말씀에 근거한 것이지만, 그러나 그들의 분노와 그 답답함은요, 하나님 나라의 프로세스를 건너뛴 거예요. 그것이 마지막에 이루어지는 것은 분명한 일이지만, 분명한 하나님 나라의 순서는 뭐냐면 먼저 예수님이 오셔서 초림하시는 예수님은 구원자로 오신다는 겁니다. 완전한 인간으로 오셔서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해 오신다는 거예요. 그 일이 먼저 일어나고 나서 다윗의 왕국이 이제 이루어지는 것인데, 이들 안에 있는 그 분노와 상처와 답답함이 하나님의 나라를 있는 그대로 받아들이게 한 것이 아니라 내가 원하는 부분만 받아들이게 만든 거라는 거죠. 그래서 예수님은 세례 요한의 제자들에게 먼저 지금 일어나고 있는 일이 무엇이냐, 그들의 눈앞에서 사람들이 고침을 받고 살아나는 일들이 먼저다라고 말씀하시는 겁니다. 로마의 압제가 사라진다고 해서 살아나는 게 아니라 바로 예수 그리스도가 오신 것으로 인해서 너희들이 살아나고 있다. 그것을 먼저 보고 그것을 먼저 집중하는 것이 지금 너희가 경험해야 될 하나님의 나라이다. 그것을 말씀하고 계십니다. 그래서 마태복음 11장 6절 말씀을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누구든지 나로 말미암아 실족하지 아니하는 자는 복이 있도다 하시니라.
그래서 실족하지 말라는 말씀은 뭐냐면요, 결국은 이 맥락을 우리가 이제 이해하고 나면 다른 게 아닙니다. 내가 다른 이유로 인해서 하나님 나라에 대해서 오해하고 있기 때문에 실족하는 겁니다. 여러분, 하나님이 안 계셔서 내 삶이 어려운 게 아니죠. 하나님이 계셔요. 할렐루야. 하나님이 나를 돌보시지 않아서 내가 어려운 게 아닙니다. 하나님 나를 신실하게 돌보십니다. 근데 우리의 문제는 뭐냐면 그 일하시는 하나님을 바라보는 게 아니라 끊임없이 내 삶의 분노와 상처와 사람에게 집중하고 있기 때문에 일하시는 하나님을 보고 있지 않은 게 우리의 가장 큰 어려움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을 오해하고 복음에 대한 오해가 생겨서 그것이 결국 누구를 실족하게 만드냐면 나를 실족하게 만드는 겁니다. 여러분, 우리도 유대인들과 상황은 다르지만 결국은 내가 생각하는 하나님 나라, 근데 우리가 생각하는 하나님 나라도요, 뭐 다른 게 아니에요. 성경 중에 있어요. 중요한 건 뭐냐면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이 지금 말씀하시는 하나님의 나라와 내가 생각하는 하나님의 나라가 일치하는가라는 겁니다. 다른 것이 우리를 낙심하게 하거나 실족시키는 게 아닙니다. 하나님 나라에 대한 오해가 하나님의 나라를 보지 못하게 하는 거예요. 주님이 오셔서 일하고 계시는데 다른 주님을 기다리고자 하는 마음이 자꾸 생기는 거예요. 왜냐하면 세례 요한은 다른 걸 기대하고 있기 때문에.
그래서 이미 오셔서 일하시는 주님에 대해서 아무리 내가 보고 있어도 그게 들어오지 않는 거죠. 그러면서 뭐라 그래요? 왜 주님이 일하시지 않느냐? 왜 주님이 오시지 않느냐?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그래서 주님이 왜 오시지 않느냐? 그것은 내가 원하는 대로 일하시지 않느냐라는 겁니다. 여러분, 오늘 예수님 말씀하세요. 이미 주님은 일하고 계십니다. 그래서 제자들에게 뭐라 그래요? 네가 보고 듣고 본 것을 가서 그대로 말하라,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그래서 세례 요한이 귀한 하나님 나라의 마지막 선지자지만 여전히 한계가 있었고, 그의 한계는 무엇이었는가? 하나님 나라에 대한 오해가 있었다라는 것이죠. 여러분, 오늘 우리 안에도 동일하게 그런 한계가 있음을 또 보게 됩니다. 때로는 내가 원하는 대로 하나님 일하시지 않아서, 또 내가 원하는 지점에서 일하시지 않아서 우리는 어쩌면 다른 메시아를 또 기다리고 있는지 모르겠습니다. 주님 말씀하시는 거예요. 지금 내가 일하고 있는 포인트가 여기라면 좀 여기를 보면 안 되겠니? 그리고 주변에서 하나님을 경험하는 자들을 좀 보면서 내가 일하고 있다는 것을 좀 인정하면 안 되겠니? 이렇게 살아나는 자들을 보면서 나를 인정하면 안 되겠니? 라고 주님은 말씀하고 계십니다. 여러분, 오늘도 우리는 우리의 각자의 소망과 기도의 제목이 있습니다. 또 우리 각자가 기다리는 하나님의 나라가 있습니다. 그러나 더 중요한 것은 무엇입니까? 우리는 오늘 일하시는 하나님께 집중해야 되는 줄 믿습니다. 지금은 어떤 시즌이에요? 이제야말로 주님의 심판자로 오셔야 되는 시즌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그러면 지금은 어떤 시간이냐? 이제는 성령이 오셔서 사역하시고 마지막 때의 그림이 완성되어지고 있는 시즌이에요. 그러면 이제는 우리가 무엇을 보고 들어야 됩니까? 아, 마지막 때에 일어나는 일들이 이거구나. 그거를 보고 들어야 돼요. 그리고 거기에 집중하면 하나님의 나라가 아닌 것들이 드러나게 되어 있다는 것이죠. 오늘 주님이 말씀하십니다. 누구든지 나로 말미암아 실족하지 아니하는 자는 복이 있도다 하시니라. 여러분, 하나님은 여전히 오늘도 우리의 삶과 우리 교회와 나라와 민족과 열방 가운데 일하고 계십니다. 나의 기대와 기준을 내려놓는다면 하나님의 나라가 보여질 줄 믿습니다. 그래서 이제 월요일 또 새벽인데요. 이번 한 주간이 정말 나의 어떤 기준을 내려놓고 하나님의 일하심만을 따라간다면 여러분 계속해서 하나님이 누군가를 살리시는 역사들을 보시게 되실 줄 믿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하나님, 다른 것이 우리를 실족시키는 것이 아니요 하나님에 대한 오해, 하나님의 나라에 대한 오해가 우리를 때로는 실족시킵니다. 주님, 우리의 일상을 시작하는 이 첫 시간 모든 것을 내려놓습니다. 오직 이 마지막 때에 일하시는 하나님만 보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말씀을 가지고 기도하시고 또 나라를 위해서 주여 한번 부르고 기도하시겠습니다. 주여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